너 새우깡 먹냐?
왜 새우깡 있어?
저번 있었는데 그냥.
어, 딱딱한 소린데?
프링글스 짝퉁 먹어.
아, 감자칩.
프링글스 한 통 가능?
왜 못 먹어?
짜짜.
아, 프링글스 근데 너무 짜. 마실 걸 좀 가져.
아, 나 또 딜러야.
마실 게 있어야 돼. 메르실까?
메르시도.
응, 내가 할게.
메르시 no라고.
걱정 마세요.
응, 내가 할게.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야, 졌어.
응.
모든 게 계획대로.
<laughs> 왜 물어본 거야?
어? 나 주는 거야?
나 물어본 적 없는데.
고마워.
그건 답이 아니다만.
뭘 줘?
맹고 우유.
내가 하는 거 잘 보고 배우시죠. 정말 내가 널
도와드리겠습니다.
왜 웃어?
고치는 거야?
맹구우유, 맹구우유.
맹고 우유.
정말로 도움이 되는 인간이라면 겪어보는 것도 괜찮겠지.
아니, 저기 가서 싸워. 여기.
나?
아니.
어디? 나?
저쪽.
저기 가라고?
응, 원래 저기서 많이 싸우던데, 위도.
돼지라고? 그래?
응.
잘하는 애들이 하는 거야.
당신 곁에 있어요.
아이씨. 어, 나 반응 속도 개 느려, 씨. 왜 안 와? 아.
못 오고 있어.
<laughs>
왜?
써 있으면 돼, 그럼?
바이탈을
빵딜, 빵딜.
지원.
아이. 야! <laughs> 저런.
정말
강화 개시.
이거 한 명밖에 못 죽인다고 말도 안 돼. 너 심각하다.
저기 있습니다.
이게 어떡해? 아, 나 한번 나갔다 와야 되겠다. 갑자기 렉 엄청 걸리네.
힘이 느껴지시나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어디 한번
왜 안 맞는 거지? 난 맞추고 있는데 왜 안 맞는 걸까?
<laughs>
나름 맞추고 있는데.
바꿀 거야?
도움이 됐다니 다행입니다.
아니?
안 바꿀 거야? 아, 그럼, 아, 진짜 일찍 말하지.
바꿀래. 안 살려줬으니까 바꿀래. 아, 근데 나 뒤에 많이 넣었어. 다른 애들보다. <laughs>
힐을 받아야지, 위도인데.
다른 애들보다.
저 리퍼 뭐야?
리퍼 이상하게 혼자 절로 가. 나 지금 힐 못해.
도우러 왔습니다.
환자가 되는 것도 나쁘지 않군요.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이건 여기 적의 승리를 향하여 도와드리겠.
뒤에 뒤에 손보라!
아이, 왜 못 맞추니?
쉽게 놔둘 순 없죠. 그게 당신
길이 어디야? 나 꼈어.
고향
오케이.
솜브라는 어디 갔어?
솜브라 있었어, 우리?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내가 보인다고?
뭐야?
나 손보라. 살아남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누구 죽었니? 한 명 어디 갔어?
도와주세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엄마, 나 망했다. 아, 안 죽었네?
언니 방벽 있잖아.
나 못 들을 뻔했어.
메르시한데, 아, 오케이.
아, 그래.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지원이 도착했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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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씨, 아이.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아, 답답하다, 진짜.
다행이다, 모이라가 못해서.
나야, 나 혼자 굽긴 했어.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laughs>
방금 저 리퍼가 뭐였는지 다 보여주고 싶다.
아, 나 못 봤어.
<laughs>
나 정신없이 애들 죽이느라고. <laughs>
나 되게 또라이같이 했는데 살았어.
엄청, 엄청 또각또각 걸어오고 있었어, 리퍼가. <laughs> 정면으로.
아, 진짜?
아, 나 지금 되게 렉 걸려서 한번 이따 이거 끝나고 재부팅하고 올게.
아.
치유의 물결, 연결.
이게 진짜 쪽쪽 끊어져.
메르시 총질한다, 메르시 총질한다.
메르시 총질한다, 화났다. <laughs> 답답하다, 메르시.
이리 오세요.
나 지금 하고 있는 게 용할 정도야.
근데 우리 지금 딜러는 아무것도 안 하고 탱 혼자 다 하고 있는데?
<laughs> 그게 나죠?
어, 그게 너야.
승리를
오다 말고 캐시가, 아, 나 망했다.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영웅이요.
메르시가 뭐 이렇게 날아다녀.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지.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어디 들어와, 이 새끼야!
아, 살렸어!
발견했다, 이씨. 아, 죽인 줄 알았다, 이.
나 메르시 죽였어.
아, 팅현이 미안해.
아, 미안. 나 때림.
오케이.
나 메르시 죽였다.
내가 죽였는데?
<laughs> 잘했다.
아, 나도 이렇게 땄어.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굳이 나가서 죽지 마라.
치유의 물결을 저 불붙어
10초밖에 안 남았다.
오면 궁 쓴다. <laughs> 오면 궁 쓴다.
지금 써. 어차피 끝나.
야! <laughs>
진짜 웃겨.
여길 죽음으로 쓸어주마.
야, 나 혼자 다 한 것이라. <laughs>
으흠.
추천 받았다.
난 안 주냐? <laughs> 아, 이걸 왜 이걸 보여줘? 이게 뭐라고 이걸 보여주냐고.
<laughs> 함께 했네.
3kill 했네.
이게 다야.
포즈도 취했고.
멋있네.
<laughs>
<laughs> 나 갔다 올게.
아.